한의학을 품은 인문향기도시 치유 희망을 열다 인문주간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인문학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뜻깊은 시간을 향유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수성구 구민들과 저희 경산시 시민 여러분들은 정말 안녕하셨다라는 소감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17회 인문주간 개막식을 대구의 중심인 수성구 범어도서관에서 많은 시민들과 함께 개최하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포스트 팬데믹 시대 미래를 여는 인문학!